자, 구문 능력을 향상을 위한 학교에서 생긴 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 교구는 현재 학지사 와이즈박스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가격으로서는 42,750원입니다. 일단 대상자는 이런 친구들한테 좀 좋을 것 같아요. 보면 이제 학교에 끝나고 온 아이한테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 라고 물어볼 때 잘 대답하지 못하는 친구들, 혹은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앞뒤 문맥이 좀 안 맞는 친구들, 즉 이야기 문법이 취약한 친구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즉 학교의 경험을 잘 표현하지 못하는 학령기 친구들이 이 교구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소개하겠습니다. 네, 이 교구 같은 경우에는 학교 생활에서 장면을 보고요. 그리고 활동을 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인물들이 투입이 됩니다. 인물들은 각각의 성격이 다 달라요. 어떤 친구는 화가 많고요. 어떤 친구는 소심하고요. 그래서 이러한 성격을 가진 친구들이 어떠한 장소에서 어떤 행위를 경험했을 때 이것을 아이가 이야기로 풀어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활동을 하게 되면은 아이가 장소, 인물, 어디에서 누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즉 계기 사건을 이야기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어떠한 시도를 했었는지, 그리고 그에 따른 결과는 어땠는지, 그럼 그걸 봤을 때, 그걸 경험할 때 어떠한 마음이 들었는지, 이렇게 이야기 문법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교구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교구 같은 경우에는 디딤책이 제공이 돼요. 언어치료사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죠. 한마디로 사후활동지가 따로 제공이 되는데, 이 사후활동지를 통해 가지고 아까 아이와 보드게임을 하면서 경험했던 그 상황 자체를 구문이라든지 아니면 화용이라든지 아니면 의미적인 부분으로 사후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그러면 구성이 되는지 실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학교에 생긴 일입니다. 일단 크기는 이 정도 하고요. 자, 여기 이제 구성품은 총 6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제 설명 카드들이 있어요. 여기는 각각의 인물들이 존재합니다. 뭐 규리는 겁이 많고 잘 우는 친구, 그리고 뭐 홍이는 자기만 생각하고 화를 내는 친구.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친구들이 이렇게 있고요. 친구들, 이 친구들의 성격이 다 다른 거죠. 다 다르고요. 그리고 질문 카드, 이건 치료사가 아이한테 질문해가는 그 질문 카드입니다. 자, 또한 이게 설명서, 그리고 디딤책이 있습니다. 설명서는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지 설명이 되어 있고요. 디딤책은 아이랑 활동이 다 끝나고 사후 활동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 있는 내용을 보게 되면은 있는 이제 구문이라든지 화용, 의미, 듣기 이런 것들을 아이한테 사후 활동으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황 카드입니다. 상황 돌림판이죠. 여기에 따른 장소가 있습니다. 장소가 총 4가지가 있어요. 뭐 등굣길도 있고요. 그리고 교실도 있고요. 그리고 도서관도 있고 운동장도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운동장의 어떤 상황, 운동장에서 친구가 넘어졌어요. 운동장에서 힘이 센 친구가 약한 친구를 괴롭혀요. 이렇게 좀 재미있는 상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감정주사위입니다. 자, 이걸 이제 어떻게 이용하느냐. 일단은 운동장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운동장이고요. 그리고 운동장 활동 계기를 가져오고요. 자, 이번에 등장할 인물은 홍이로 하겠습니다. 자, 홍이의 성격 특징은 적어져 있죠. 자기만 생각하고 화를 잘 내는 친구입니다. 자, 그래서 시작을 하는 거죠. 이대로 시작하면 됩니다. 자, 어디에서 누구에게 있었던 일이야? 물어보면은 운동장에서 홍이에게 있었던 일이야 라고 아이가 말을 하겠죠. 그럼 주인공이 무슨 일이 생겼나요? 라고 했을 때는 이 무슨 일을 돌립니다. 자, 돌리면은 땡땡을 잃어버렸어요. 할 수 있죠? 뭐 축구공을 잃어버렸어요 라고 하겠죠. 자, 그럼 물어보죠. 주인공의 기분이 어떨까요? 그럼 홍이의 성격을 생각하면서 홍이는 좀 화가 많은 친구니까 화를 많이 내고 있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시도. 그래서 주인공 어떻게 했나요? 그럼 주인공은 어떻게 했을까? 하면 이제 뭐 공을 찾으러 다녔어요 라고 아이의 말이 나오겠죠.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나요? 이때 주사위를 돌립니다. 자, 슬픈 주사위 나왔어요. 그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결국 끝내 공을 찾지 못해서 슬펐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이유를 물어봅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타났을까? 그럼 아이가 그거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활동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활동을 하고 나서 아까 말씀드렸죠. 자, 디딤책. 이렇게 디딤책을 통해 가지고 아이랑 사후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후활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있죠. 이야기 제목, 어디에서 누구한테 있었던 일인지, 주인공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주인공의 기분이 어땠는지, 그리고 주인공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되었는지, 왜 이런 결과가 나타난지 적게도 하고요. 그리고 구문, 문장 만들기예요. 땡땡이가 어디에서 어떻게 일이 일어난지 적어보고요. 주인공의 기분도 적어보고요. 쭉 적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문장을 하나로 만드는 작업도 같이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야기해주세요. 말하기 내용, 아이가 이야기 구성 요소를 다 갖춰서 말했는지, 그리고 주제에 관련된 이야기를 했는지, 목소리 크기는 괜찮은지 이렇게 체크하는 그런 작업도 있겠고요. 그리고 오늘을 만든 이야기를 누구에게 이야기해 줄까요? 이 메시지를 통해서 전달해 보세요. 해서 타인에게 전달하는 그런 방법도 아이가 배울 수 있겠고요. 연극도 할 수 있습니다. 연극. 나는 누구누구 역할이에요. 난 누구 역할이 해가지고 인물 카드에서 하나를 설정해서 그 사람의 성격을 이제 표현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만약 주인공이라면 나는 어떨지 기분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도움책이 너무나 잘 되어 있어요. 마지막 이제 마인드맵 가지고 정리하기까지 이렇게 너무 잘 되어 있는 교구입니다. 자, 이 교구의 장점입니다. 장점은 이 교구를 하다 보면은 아이의 문법 향상도 당연히 되겠지만은 다른 것보다 그 타인의 마음 읽기, 저 친구가 이런 상황일 때 어떤 마음이 들겠구나, 아, 저런 성격의 친구라면 이렇게 행동하겠구나 라는 마음 읽기 지도가 가능하다는 게 정말 좋았던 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딤책이 제공이 되다 보니까 사회활동, 의미라든지 구문 화용을 접근하는데 훨씬 더 아이에게 좀 더 깊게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약간의 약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조금 활동 시간이 약간 좀 깁니다. 길기도 하고요. 그리고 난이도 자체가 타인의 마음을 이해해야 되고 타인의 감정을 조금 아는 과정에 들어가다 보니까 약간은 난이도가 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타인의 감정을 잘 읽고 표현하는 친구들에게 연습을 시킨다거나 그리고 이렇게 하는 친구들에게 접근하는 게 더 효과를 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주사위를 굴리면서 그 감정이 나오다 보니까 실제 상황과, 즉 화나는 상황인데 주사위를 굴렸는데 웃는 상황이 나왔어요. 웃는 주사위가 나왔어요. 이럴 때 약간은 조금은 이 상황이 좀 어색하더라. 물론 언어치료사가 센스 있게 넘길 수 있겠지만 이러한 부분이 약간의 약점 같았습니다. 자, 총평하겠습니다. 이 교구 자체가 학교에 있었던 일을 내가 이야기법을 통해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런 부분들이 개별 치료도 정말로 적절하겠지만은 정말 그룹 치료, 즉 아이의 사회성, 타인의 감정 읽기, 타인의 마음이 어떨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에 정말 좋은 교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룹 치료에도 많이 효과적인 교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거 한번 골라볼까? 도서관, 등굣길, 교실, 운동장 중에 도서관 할 사람? 이 운동장 친구부터 해볼까?
좋아요.
자, 지금 어디에서 누구에게 일어난 일이지?
운동장에서 규리한테요.
좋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한번 돌려볼까?
네. 어,
다시, 다시. 잘해봐.
어?
<laughs>
일어날게요.
자, 뭔가를 잃어버렸나 봐. 우리 뭘 잃어버렸다고 해볼까?
어,
운동장에서 뭘 잃어버릴 수 있지?
축구공이요?
<gasps> 축구공 좋다. 자, 축구공을 잃어버린 거야.
응.
규리가 축구공을 운동장에서 잃어버린 내용이에요.
근데 우리 규리는 성격이 어떻더라?
겁이 많고 잘 우는 친구야.
규리가 성격이 어떻다고?
겁이 많고 잘 우는 친구예요.
맞아. 그러면 규리는 겁이 많고 잘 우는 친구인데 세상에 축구공을 잃어버렸네. 기분이 어땠을까, 규리는?
너무 슬프고 약간 겁이 많아서 무서웠을 것 같아요.
넌 어떻게 생각해?
저 슬프고 속상할 것 같아요.
어, 맞지. 굉장히 규리는 내 공이 이대로 사라져 버렸으면 어떡하지? 다시는 못 찾으면 어떡하지? 이런 식으로 막 겁이 많이 났을 것 같아. 엄마한테 혼나면 어떡하지? 그래서 결국에는 으앙 하고 울었을 것 같아, 맞지?
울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 우리 한번 던져볼까?
어, 어,
아,
운동장에서 규리에게 일어난 일이야. 축구공을 잃어버렸대.
음.
그래서 굉장히 슬프고 무서웠는데 다른 친구가 훔쳐간 걸 알아버렸어. 나도 모르게 그 친구가 나한테 허락도 안 받고 들고 간 거야. 그래서 규리가
화가 났어요.
화가 났어. 맞아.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
규리가 자기 물건을 잘 못 챙겼을 것 같아요.
잘 못 챙겨서 그랬구나. 넌 어떻게 생각해?
저는 친구가 나쁜 것 같아요. 훔쳐갔어.
맞아. 응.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거냐면, 규리한테 허락을 받지 않고, 말도 없이 축구공을, 맞아, 가져가 버렸어.
친구가 가져갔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 친구한테? 뭐라고 말해야 돼?
음,
나, 이거, 축구공, 내 거야.
내 거야.
좋아. <laughs> 나 이거 축구공 한 번만
빌려줘.
빌려줘. 좋아, 좋아. 그렇게 하는 거야, 그지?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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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부산 교구 스터디 모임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선생님들. 오늘은 학교에서 생긴 일, 이 보드게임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혹시 선생님들은 요거 쓰면서 어떠셨을까요?
저는 일단 이게 딱 봐도 너무 재밌는 교구여가지고 그림도 너무 재밌고 막 룰렛 있고 주사 있고 막 이러니까 친구들 보여주는 친구들마다 다 진짜 너무 이게 뭐예요? 이러면서 너무 다들 좋아했고 반응도 좋았던 교구고요. 그래서 카드 교구나 뭐 이런 학습적인 거에 흥미가 좀 적은 아동들에게 되게 좀 효과 있었고 매우 적합한 교구이지 않나. 그리고 타인의 감정 읽기가 어려운 아동들한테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여기에 그 제시되는 상황들이 사실 너무 재밌는 게 많았어요. 뭐 교실에 보면 막 갑자기 벌이 들어왔나?
음.
어디 갔지? 도서관인가? <laughs> 창문으로 꿀벌이 들어왔어요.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제시되는 상황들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예상치 못한 답변들이 막 산출돼가지고 수업하면서 이제 애랑 저랑 막 깔깔깔깔 웃었거든요. 그래서 내 책에 낙서한 상황을 이제 돌려서 나왔는데 갑자기 친구가 복수할 거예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많이 웃었던 기억이 있고, 그리고 이게 등장인물도 여러 명이고 이제 배경 장소도 여러 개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제 역할놀이를 할 수 있는 그런 교구다 보니 그룹 치료할 때 굉장히 좋은 교구이다. 하지만 이제 그룹을 할 만큼의 언어와 이거를 튕길 수 있는 이제 신체 기능이 좋은 친구들에게만 이제 사용할 수 있고, 타인의 감정 읽기를 할 수 있는 이제 인지가 되는 친구들에게만 쓸 수 있다라는 그런 것들이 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룹 치료할 때 굉장히 좋은 교구인 것 같고요. 이거를 쓰면서 느낀 게 굉장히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는 이 뭐지? 여기 디딤책? 요거를 사실 못 봐가지고 <laughs> 이제 스토리텔링을 쭉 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우리가 방금 했던 구문을 충분히 확장한 그 이야기를 글로 옮겨 적는다. 이런 걸 제가 메모를 해놨거든요. 그리고 이거에 맞춰서 나의 하루에 대한 어떤 가상일기 같은 거를 써보는 것도 학령기 친구들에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비슷한 경험을 이제 겪었을 때 경험 말하기, 그런 진술하기 이런 거에도 굉장히 좀 좋은 교구가 아닌가. 너무 제가 칭찬만 말했나요?
음.
이건 되게 좋아요.
음.
선생님은 어떠셨나요?
저는 어휘력은 괜찮은데 이제 화용에 문제 있는 아동이 학령기 아동이 있어서 한번 해봤는데 이 아이는 이제 수업 시간에 좀 흥얼흥얼거리는 소리를 많이 내거나 짝지가 없는 아이여가지고 요렇게 화용 부분에서 하면 조금 어떨까 해서 주로 제가 이 아이를 수업할 때는 이런 그림 장면만 가지고 서로 얘기를 하고 감정 표현 얘기를 하고 하는 부분이 많았는데 이게 이렇게 아이들마다 성격도 다 나와 있고 이런 상황들이 제시되어 있어가지고 일단 요 아이는 대답을 할 때 자기가 다 알고 있지만 제가 선택형으로 들려줘야 대답을 하는 경우가 조금 많았어요.
성격이,
목소리 좀 작게 하고. 근데 이걸 보여주는 순간 이제 선생님 말씀처럼 좀 흥미있게 자기가 돌려보기도 하고, 사실 이게 영의 사용 설명서 가이드라인이 있는 게 되게 좋았던 게 저희가 이제 어머니한테 그 부모 교육을 드릴 때 사실 요렇게 학교에서 있었던 일이나 뭔가 평소에 문제 상황이 생기면 요렇게 얘기를 흐름으로 가져가는 게 아이한테 좋은데, 요런 걸 이제 보여줌으로써 뭔가 어머니한테 가이드라인도 제시할 수 있고 요렇게 해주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다는 것도 있고, 그리고 자기 맨 마지막에 이렇게 했었던 일을 한 번에 정리하는 것도 이 아이한테는 한 번 더 자기가 왜 그랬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점이 좋았던 것 같은데, 저도 이 맨 마지막 거를 사실 이렇게 총 정리하는 그 부분을 기대하고 이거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구문 확장이니까 맞죠, 이게.
네, 맞아. 이래서 이런 결과 있고 여기 나왔듯이 뭐 여기 보니까 설명에 뭐 이야기 문법을 장소, 인물, 계기, 사건, 시도, 결과, 반응, 이게 사실 아이한테 조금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까지는 못 갔어요.
음,
그냥 이 돌림판을 돌리고 얘기 각자 캐릭터마다 얘기를 해보고 이제 끝이 나버려가지고 그것도 조금 아쉬웠고, 그래도 아이들 이름이 사실 요런 교재는 아이들 이름들이 좀 많이 어려운 경우가 많았었는데 이렇게 좀 쉽게 기억할 수 있게 색깔별로 이름을 해놔서 이런 것도 조금 좋았을 것 같고, 이 사회성 있는 아이들 말고도 그냥 원인 결과 이런 것들 어려워하는 아이들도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맞아, 맞아.
선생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저도 저는 이제 언어 발달 지원 동반한 좋은 친구가 이제 학령기 친구가 한 명 있어서 사용을 해봤는데 이게 이제 뭐 딱 교구라기보다는 사실 뭐 보드 게임처럼 생겨서 약간 흥미를 유발하는 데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시작은 좋았고. 근데 이제 앞에 선생님들 말씀하셨듯이 시간이 40분 사실 치료 시간 안에 이 활동만 할 수가 없어서 조금 시간이 부족했던 거는 있었던 것 같고, 이제 이 친구 제가 사용한 친구 특징이 그 학교 친구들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해요. 거의 뭐 만약에 반에 20명이 있는데 한 명도 기억을 이름을 못 하거든요.
많지, 많지. 음, 음.
근데 이제 이거는 또 이름도 <laughs> 쉽게 나와 있어서 이제 그 친구도 좀 오히려 좀 자신 있게 더 말할 수 있었던 것 같고.